마음 공부가 되면 불가에서 이런 말 하죠. 타심통 뭐 막 이런 얘기하지. 남의 마음을 막 움직인다 이거야. 남의 마음을 엄격히 얘기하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전혀 거부감이 없는 존재가 되는 거야. 그래서 다 들어줘, 상대가. 자, 수치가 그게 가해자라고 얘기했어요. 가해자니까 독하겠지? 독해요, 독해요. 살, 수치 살기가. 그래서 내가 수치가 심한 사람, 내 여자 남자를 수치 주는 수치 에너지가 심한 사람은 똑같은 말을 해도 독해. 미움받을 확률이 되게 높아요. 억울하지. 사실은 나도 모르겠는데. 어, 미움받죠. 근데 사람만 그런 게 아니야. 요즘 창고라는 그 코로나, 오미크론. 오미크론은 이미 많이 약화된 거지. 코로나에서 수치독이 많이 빠진 거야. 왜? 수치를 이제 많이 당해서 코로나가 우리 몸에 들어와서 수치를 엄청 느꼈잖아. 여러분 예전에 초창기 봐요. 코로나 걸리면 무슨 범죄인 취급했잖아. 난리 났잖아. 확진자 어디 나왔다 그러면 막 그 단체 미워하고 막 난리치고 막 음, 엄청 수치당했잖아. 그 감기 바이러스랑 코로나 바이러스랑 차이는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수치 독이 얼마나 심한가. 감기 걸렸다고 아 호수 감기도 얼마예요, 그쵸? 근데 막 그렇게 수치 주지 않아. 감기 걸린 거를 이건 일급 비밀이 안 그러잖아. 나 오늘 감기 걸려서 쉰다 이러잖아. 그치? 근데 코로나 걸렸을 때 초창기 어땠어? 코로나 걸려서 쉰다 이래? 음, 심지어 심각한 정신적인 후유증까지 앓았어요. 하도 수치당해서. 어, 그 정도로 코로나는 수치독이 심한 거야. 음, 똑같은 바이러스라도 수치를 당한 바이러스는 그 독이 심한 거죠. 그래서 코로나 걸리면 초창기 어땠어요? 오지게 아팠잖아. 몸이 부서지게 아프고 감기보다 훨씬 아픈 게 코로나였어요. 그런데 그렇게 우리 몸에 들어와서 인간이 그 코로나가 되는 거잖아. 코로나가 들어왔으면 나는 코로나야. 나는 코로나입니다야. 마음 입장에서 볼 때 감염 숙주가 된 거잖아. 내가 감염시키고. 그래서 코로나가 되면 그 코로나가 된 수치, 코로나 다 싫어하잖아, 여러분. 코로나 균이 여기 왔다고 생각해. 좋아? 끌어안을겨? 으 이러지. 수치 주잖아요. 그래서 그 수치당한 아픔을 엄청 인류가 다 같이 느껴주니까 코로나가 독이 약화되는 거예요. 그 수치를 다 느껴주고 막 하니까 이제 오미크론 정도로 떨어져서 오미크론은 아픔이 덜해야 되잖아. 아픔이 덜한 건 수치가 덜한 거예요. 독이 덜한 거야. 여러분 중에 수치를 많이 당했어, 살면서. 몸에 독이 심한 거죠. 그건 나쁜 사람, 좋은 사람 이런 뜻이 아니야. 내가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야. 몸에서 그 독이 나와서 나도 모르게 똑같은 말을 해도 독성이 강해서 딴 사람이 거부감이 들고 아프니까 거부감 들지. 아프게 하니까. 이렇게 말로 때려도 똑같은 말을 해도 미운 사람 있잖아요. 아주 듣기 싫게 말하는 사람이 있거든. 그 독 때문에 이렇게 때려주면 아프니까 거부하고 거부감 들게 하고. 존재가 그런 거지. 그러니까 또 얼마나 아파. 나는 안 그러고 싶은데. 고슴도치 아픔이죠. 나는 이렇게 사랑한다고 안아줬는데 저쪽에서 따갑대 저리 가래. 선인장과 같은 거지. 아우 예쁘다 이렇게 강아지처럼 쓰다듬을 수가 없어. 따끔따끔해.
존재의 수치가 그렇게 아픈 거예요. 나도 아프게 하지만 상대를 아프게 해. 그리고 외로울 수밖에 없어. 내 독에 가시에 찔리니까 사람이 못 와. 아픔으로 혼자 외롭게 버려지는 게 또 수치예요. 응? 그래서 코로나 걸리면 어떻게 돼? 외롭게 방치되잖아. 코로나의 윤회는 역병에서 시작한 거야. 역병. 인류의 집단 무의식 속에 그 전염병, 역병이 창궐할 때 그 병에 걸린 사람의 마음이에요. 여러분, 지금은 코로나가 걸려도 그게 옛날 말로 하면 역병이잖아. 어? 옛날에는 그게 걸리면 있잖아. 무슨 방역 시스템이 있어, 방호복이 있어, 의료진이 가서 뭐 격리를 시키나. 그런 거 없잖아. 그러니까 걸리면 온 동네가 몰살인 거야. 다 죽는 거야. 그러니까 동네 폐쇄하는 거지. 그리고 걸리면 갖다 버렸어요. 다 그 동네를 버리고 피신하거나 아니면 그 옆 동네가 걸렸다 그러면 자기 동네에 그 환자가 나오면 갖다 버렸어, 거기다. 아무리 제 아무리 사랑하는 자식이라도 버려야 돼. 그러면 그 걸린 사람은 어때요, 여러분? 스스로 죽을 수도 없어. 그런데 잔인한 거지. 차라리 죽여서 갖다 버리면 난데 자기 손으로 형제, 자매, 부모를 어떻게 죽여? 그러니까 그냥 버렸더라고. 그러니까 죽어가면서 제발 좀 누가 나 죽여줘. 막 죽고 싶은데 못 죽고 계속 막 너무 아프니까. 이게 죽음보다 더한 고통인데 제발 죽여줘. 나 좀 죽여줘. 나 좀 죽여줘. 죽지 못하는 괴로움이, 그 두려움이 언제까지 이거 살아야 되나. 삶에 대한 괴로움이 올라오는데 이렇게 고통스러울 바에는 죽는 게 낫지. 그 역병 환자들의 아픔이라고 알았어. 그래서 코로나가 그렇게 초기에 아프고 그런 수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게 그렇게 수치 주고 그거 걸리면은 막 그렇게 피했던 거예요. 매번 전염병이 항상 그랬어요. 유럽에서도 그랬죠. 흑사병, 돌림병이 돌면 정말 그 기록에 보면은 산처럼 시체가 쌓였다. 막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막 이게 사람들이 시체를 밟고 넘어갔다. 이럴 정도로. 아주 무서운 전염병이죠. 그런데 확 쓸고 지나가고 나면 언제 그랬냐듯이 싹 사라지거나 아니면 그 병균의 힘이 약화돼서 나중에는 그냥 좀 앓고 그냥 지나가는 거지. 이렇게 약화되거나 그랬어요. 그렇게 수치를 당하고 온몸으로 수치를 다 느껴주고 나야. 왜? 인간이 수치를 너무, 이 아픔이 너무 아프니까 안 느껴주거든. 이렇게 안 느껴주면 한 번씩 와갖고 그렇게 그 수치 당한 아픈 마음 좀 느끼라고 전염병이 와서 그렇게 죽음의 수치를 느끼게 하는 거예요. 삶의 수치, 죽음의 수치, 죽을 수도 없는 내 존재의 수치. 삶과 죽음을 내가 살고 싶어도 살 수 없고 죽고 싶어도 죽을 수 없는 내 수치. 이렇게 아픈데 살아야 되는 내 수치를 느끼게 하면서 그게 한번 그 마음을 인정받아 이렇게 지나간 거예요. 그래서 요즘 청산 중이라 아, 내가 이렇게 지금 집단 무의식 속에서 이걸 청산하니까 앞으로 코로나가 가라앉겠구나 이 생각이 들어요. 코로나가 인류가 못, 아픔을 못 느끼는 인류, 즉 수치당한 아픔을 못 느끼는 인류를 열어주려고 온 거라고. 어떻게 보면 고통이지만 축복이야. 그게 나가줘야 돼. 그 수치가, 그 아픔이 병을 일으키고 여러분을 두렵게 하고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거든. 음. 네가 무슨 잘못이야. 오히려 공부돼. 한번 열리면 받아들여.
예전에 제가 한번 얘기했을 거예요. 코로나 걸리지 않는 게 도력이 아니라 기꺼이 걸려주고 같이 아파할 수 있는 게 더 큰 도력이라는 거. 그래서 같이 수치당해주는 게 도력이라는 거. 누군가와 친구가 돼주는 건, 장애인의 친구가 되는 건 그 장애인의 아픔을 같이 나눌 수 있을 때 친구죠. 그 얘기는 뭐야? 저 장애인이 불쌍하고 도와주고는 싶은데 너 저렇게 될 거야. 받아들이겠니? 할 때 어휴, 나는 팔다리 없이 못 살아요. 이러면 나는 그 사람의 아픔을 안다고 할 수 없는 거예요. 인정 못한 사람이야. 네. 필요하면 할게요. 다리 한쪽 없는 저 사람하고 똑같이 다리 한쪽 없이 내가 같이 살게요. 그래도 즐겁고 행복하게 살게요. 감사하게. 남은 다리 한쪽으로. 이렇게 할 수 있을 때 장애인의 아픔을 인정하고 보는 거야. 그냥 나는 꼭 정상인으로 살아야 되면서 마음으로 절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면서 너 얼마나 힘들어? 이건 하나도 위로가 안 되는 거야. 코로나의 아픔을 인정하는 것도 똑같죠. 내가 코로나가 될 수 있어야 돼. 코로나 걸릴 수 있어야 돼. 그래서 남한테 침뱉음도 당하고 욕 당해도 그런 아픈 존재가 돼서 어, 아픈, 그렇게 수치당하고 모욕당한 아픈 존재가 돼봐야 코로나 걸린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고 코로나의 마음을 이해하죠. 그렇지? 그 코로나도 우리 곁에 온 이유가 있는 거죠. 인간이 그렇게 수치스러운 자기 존재를 너무 안 보니까 그냥 만들어줘. 코로나가 걸리면 자기도 그냥 수치당하잖아요. 격리하고 버림받고. 버림받은 아픔 인정 안 한 아기, 수치당한 존재의 아픔 인정 안 한 아기, 그런 아기들 속에 들어가서 절대 인정 안 하니까 버림받은 아픔 보게 하고 수치당한 아픔 보게 하고 청산시켜 주려고 온 거예요. 마음 안에서는 알고 보면. 응? 근데 그게 근원이 역병이었다는 거를 내가 이번. 와, 그리고 그 역병에서 그 좀비가 거기서 나온 거야. 그래서 우리나라 좀 K-좀비가 그렇게 유명하구나. 내가 오, K-좀비가 그 역병 걸린 그 죽고 싶은, 이미 죽었는데 죽지도 못하고 살지도 못하는 그게 좀비 상태 아닙니까? 너무 괴롭죠. 보기만 해도 막 괴롭고 수치 올라오는. 수치에서 벗어나야 돼. 그래서 수치는 바로 그게 수치죠. 남의 아픔을 갖다가 수치 주는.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이죠. 코로나 걸렸을 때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 같은 직장 동료인데도 냉정하게 하더라. 코로나 걸렸을까 봐 아예 상종을 안 하려고. 뭐 그 상종까지 안 할 게 뭐 있어. 같이 걸려주지는 못할 망정. 그렇잖아요? 그치? 물론 마음의 아픔을 덜 느끼고, 어, 그래서 코로나, 그게 업장이거든. 코로나 초기에 걸려갖고 그걸 막 전파해갖고 수치당한 아기들은 전부 자기 속에 수치에고가 되게 크게 있었던 거야. 그래서 엄청 수치당한 아픔이 컸던 거야. 그걸 청산하려고 온 거죠. 그걸 알아차리면 청산이 되고 못 알아차리면 청산이 안 돼. 그래서 초창기 때 헤런만 그 강의를 했었어요. 당신들 속에 수치당한 엄청 아픔이 있다. 그걸 인정해야 그게 청산이 돼서 다시는 수치 안 당하지. 인정 안 하면 수치당한다.
얘기한 적이 있어요. 하지만 그건 자기 공부를 위해서 자기가 인정해서 청산하는 거지. 남이 너는 수치스러운 존재야 하는 건 또 자기 수치당한 아픔 안 보고 또 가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수치를 봐야 돼. 어떤 이유로든 간에 남을 공격할 때 그게 수치인 거죠. 그리고 그렇게 공격하는 나, 공격당해서 공격하는 나를 못 보는 수치가 크게 있으면 내가 그런 일을 겪고, 코로나도 그 중에 하나예요. 인류가 너무 미움으로 싸움박질하고 자기 수치 안 보고 남의 수치 보고 시비 분별하니까 코로나라는 병원균이 와서, 바이러스가 와서 우리를 이렇게 수치 속에 밀어놓고 이제 이게 잠잠해지고 있는데, 만약에 인류가 마음 안에서 깨어나지 않고 또 계속 미움 쓰고 자기 수치를 안 보고 계속 공격하면 또 와요. 코로나보다 더한 게 와, 이번에는. 진짜로 더한 게 와서 덮칠 거야. 그래서 진짜 많이 죽을 거야. 그때는 막 거의 의료가 그냥 마비될 정도로. 깨어나야 돼. 그 전에 사람들이 마음 안에서 깨어나서 이게 바이러스도 마음이라는 거. 코로나는요, 제가 느껴보니까 역병과 똑같아. 우리나라 조선시대 역병 바이러스랑. 그냥 수치 자체야. 그냥 개수치. 그냥 독이야, 독. 그게 감기 바이러스랑 다른 거죠. 그래서 엄청 공격하고 그렇게 아프고 사람들한테 외면받고 버림받고 죽, 죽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이렇게 딱 정화시킨 거야. 인류의 수치를. 코로나가 와서. 그랬는데 이제 이렇게 좀 가라앉고 조금 이제 마음을 좀 보고 정화가 돼야 되는데 안 되면 다시 또 한 번 올 거예요. 또 와서 또 정화시킬 거야. 될 때까지. 그래서 마음의 시대를 안 갈 수 없는 거야. 여러분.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사람은 자기 마음 보고 수치 인정한 사람이거든. 코로나에 걸렸어도 죽지 않고 그 코로나가 전화위복이 돼서 자기 수치당한 아픔 인정하고 살아남는 사람들은 전부 자기 마음을 좀 인정하고 보는 아기들이 살아남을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되게 화, 화를 당하고 아프게 되죠. 코로나가 수치 파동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수치 올라왔을 때 구토 나죠, 그렇죠? 구토 나잖아. 그리고 몸 아프잖아. 찢어지게, 그치? 코로나 없을 때도 여러분 몸 반응 우리 늘 왔었잖아. 근데 그게 똑같아. 코로나 들어와도 그 자체 반응으로 이렇게 내보내버리면 똑같은 거예요. 어. 이제 코로나가 걸리는 경우는 뭐냐면 그 코로나의 수치가 제대로 못 빠져나갔을 때. 그러니까 그 반응을 일으키면서 나가는 과정이지, 그치? 근데 그 수, 수치를 제대로 청산 못하면 죽음까지 갈 수 있고, 제대로 청산해서 크게 아프고 나면 오히려 정신적인 충격만 없다면 몸은 더 건강해지는 거예요. 수치가 많이 배출돼서. 근데 이제 트라우마로 남는 거지. 정신적으로 사람들한테 너 코로나 걸렸지 이렇게 당해갖고 또 이 차 피해가 <laughs> 오는 그게 문제인 거지. 사실은 그 수치가 배출되니까 몸은 더 건강해지는 거야. 그래서 얘들, 예전에 어른들이 그런 말 하죠. 애가 아프고 나면은 똘똘해진다.
그리고 자란다. 아프고 나면 이렇게 큰다. 애들이 성장한다. 이게 그거야. 아플 때 코로나뿐이 아니에요. 수치가 나가는 거예요. 자기를 수치 주고 시비 분별하면서 남을 수치 주는 그 가해자 공격성이 나가니까 편해지는 거야. 근데 코로나는 그 가해자가 더 센 거야. 수치가 개수치. 더 센 거죠. 독이. 그래서 굉장히 버림받고 사람들한테 공격 당하기도 하고 그렇게 몸이 아픈 거다. 근데 코로나의 그런 수치가 우리 곳곳에 있죠. 코로나뿐이 아니라 여러분 예를 들어 범죄자 하면 여러분 어때요? 어, 그 범죄자의 그 수치가 여러분 색안경 끼고 보잖아. 벌써 그 색안경이 수치 주는 거야. 그래 너 교도소 갔다 왔어? 하면서 이렇게 수치 주면서 보잖아. 가해자로 보잖아. 그치? 어떤 존재든 그래 너 살인자야? 하면서 벌써 살인자 하면 여러분 살인자가 앞에 있어. 어떤 마음 올라와요? 무섭지? 무섭지? 그럼 여러분, 여러분 약자라고 생각해. 아니에요. 살인자에 대해서 거부감 있어요? 없어요? 세지? 도둑놈이 더 세? 살인자가 더 세? 살인자. 그게 수치야. 거부감이 확 올라와. 너 살인한 놈이야, 나쁜 놈이야 하고 거부감이 딱 올라와. 그러면 그 거부감, 수치 보는 두려움인 거예요. 알겠습니까? 여러분의 공격성을 보는 두려움인 거예요. 어? 자, 어떤 남자가 여기서 누구를 이렇게 때려. 거부감 일죠, 그렇죠? 어, 이거 수치스러워. 누굴 때리는 건 수치스럽다고 수치 주고 있어. 공격하고 있어. 그 공격성이 사라지면 어떻게 보이냐면 그냥 때리는구나 이렇게 사실을 인식해요. 잘 들어. 인식하는 거랑 공격성은 달라요. 근데 이걸 보고 때리는 걸 보고 두렵거나 화가 나거나 뭔가 거부감이 들거나 하면 공격성이 나오는 거야. 저건 나쁘지? 저런 마음은, 때리는 마음은 공격하는 거야. 그래서 그 공격성 보는 두려움이나 그 공격성의 화, 분노라든가 살기라든가 또는 그 두려움을 안 느끼려고 화를 내건가 이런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보고 인식해요. 저거 때리고 있구나. 이렇게 사실만 인식할 뿐이야. 공격성이 안 나오면. 근데 이렇게 때리는 거에 대해서 거부감이 더 심해요? 아니면 어떤 사람이 여기서 칼로 다 사람을 막 찌르고 있어. 죽이고 있어. 어떤 게 더 거부감이 심해요? 죽이는 거. 더 큰 수치인 거야, 이건. 더 큰 공격성은 더 큰 수치야. 잘 들어요? 더 큰 공격성은 더 큰 수치야. 그래서 거부감이 더 많이 들어. 그러니까 거부감이 더 센 거부감을 보니까 두려움도 어떻죠? 더 커. 그래서 때리는 것보다 죽이는 걸 볼 때 더 무서운 이유가 그거예요. 더 큰 수치를 봐. 더 큰 수치를 보는 거부감에 대한 두려움이죠. 수치를 보는 건 엄청 두려워요. 그리고 거부감이 아주 심해. 나라고 인정 안 해. 저런 마음은. 내가 사람을 죽이는 저런 마음이 있다면 인정 안 해. 그 인정 안 하는 놈이 바로 똑같은 놈이에요.
거부감이 드는 그 놈이 그 놈이라고. 그 마음이 그 마음이라고. 그게 사라지면 인식해요. 죽이는구나. 이렇게. 거부감이 전혀 없어요. 그러면 그런 상태에서는 어떠냐, 말릴 수가 있어. 가서 하지 마. 그럼 내 말을 들어요. 근데 거부감이 심한 사람은 말리지도 못해. 너무 무서워서. 도망가거나 거부감이 있는 채로 가서 말리려고 하면 듣질 않아. 경찰이 가서 총, 들, 총 들고 야 하지 마. 이래도 말 안 듣잖아. 그치? 거부감 때문에. 내 거부감이 상대도 거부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마음, 마음 공부가 되면 불가에서 이런 말 하죠. 타심통 뭐 막 이런 얘기하지. 남의 마음을 막 움직인다 이거야. 남의 마음을 엄격히 얘기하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전혀 거부감이 없는 존재가 되는 거야. 그래서 다 들어줘 상대가. 칼로 찌르는데 찌르지 마. 그러면 네 이러고 안 찔러. 갑자기. 얼마나 이상하겠어, 그치? <laughs> 그런 존재가 되는 거야. 거부감이 전혀 없는 존재. 그래서 혜라 엄마가 빡 때려도 좋아서 웃고 있는 건 그 때리는 거에 대한 거부감이 없는 거야. 이상하잖아요. 때리면 진짜 그게 음, 누군가 누구를 때려도 혜라 엄마는 그걸 볼 때 막 거부감이 들어서 두렵거나 아 쟤는 나쁜 애 이런 게 없는 거야. 그냥 때리고 있구나. 근데 저렇게 하면 다치지? 가서 그냥 말리는 거지. 그 차이예요. 여러분이 수치가 심할수록 그 수치당한 아픔이 큰 사람이 그게 심한데 그게 심할수록 거부감이 심하고 거부감이 심할수록 여러분의 존재 그 거부감이 수치기 때문에 사람들도 여러분 말을 안 들어줘. 거부하면서. 이상하게 내 말을 안 들어줘. 거부감이 심한 사람. 그리고 두려움도 커. 살면서 늘 두려워. 내 수치 보는 두려움이에요. 내 거부감 보는 두려움. 이해됩니까 여러분? 그러면 세상이 전부 수치판이지. 아침에 뉴스 나올 때. 그래서 그게 너무 커서 그게 거부감이라는 것도 몰라. 그래서 내가 위대한 이슈팀에서 와서 뭐 대답을 해주잖아? 말을 못하겠어. 얼마나 거부감이 심한 정도냐면 아니 윤석열 후보든 이재명 후보든 잘못한 건 잘못했다고 하고 잘한 건 잘했다고 해야 되잖아. 맞잖아요. 그렇죠? 저는 누구 편도 아니에요. 잘한 건 잘했다, 잘못한 건 잘못했다 하는데 자기 편이 있어. 거부감이 심할수록. 그래서 상대의 편에 대해서 무조건 거부감을 일으키죠. 그래서 이재명 후보가 한 일을 잘했다 이러면 너는 윤석열 편이 아니지 하면서 윤석열 편 아기들이 와서 거부감으로 막 공격해. 그리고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 이런 건 잘한 거다 이렇게 또는 못했다 이렇게 하면은 너는 뭐 이재명 후보 편이지 하면서 또 막 공격해. 윤석열 후보 편 아기들이. 음. 편가르기 하는 아기들 전부 그게 거부감이 너무 한쪽 편에 대한 거부감이 심한 거죠. 거부감인 줄도 모르는 거야. 그냥 내가 맞다고 생각해. 거부감이. 그게 바로 수치인 거예요. 그게 바로 수치인 거야. 그렇게 따지면 수치가 아닌 게 없어 이 세상에. 내 존재 자체가 수치인 거예요. 맨 마지막에 남는 건 존재 자체의 수치가 하나 딱 남아요.
그 존재 자체의 수치의 느낌은 어떤 느낌이냐. 여러분이 제일 알기 쉬운 말로 내가 표현해 볼게. 그 거부감을. 여러분이 어떤 마음으로 올라오냐면 그 거부감이 더럽다, 역겹다, 뭐 이렇게 올라와. 그래서 여러분 가끔 그런 생각 올라온 적 없어요? 나는 더러운 존재 같다는 생각. 나는 정말 더러운 존재 같아. 쓰레기 같은 존재 같아. 그게 아주 인간 내면의 그 거부감. 이렇게, 이렇게 쳐내는 거부감. 더럽다라는 그 수치의 근원이에요. 그래서 똥을 보면 누구나 느끼는 가장 핵심적인 거부감이죠. 수치죠. 똥을, 똥이 여기 한 무더기 있어. 그거 보면서 그 냄새 맡고 그 똥의 냄새와 그 모양을 보면서 거부감 안 느끼는 사람 없지. 그치? 그 거부감이 수치인 거야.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야. 그리고 그걸 보면서 으 하면서 두렵잖아. 두려워서 피하지. 안 두려우면 밟고 가지. 왜 안 밟어? 이 세상에서 제일 두려워하는 게 여러분 수치예요. 살인마보다 더 두려워해. 그래서 저기 화성 연쇄살인 사건의 그 범인이 그 얘기했어. 자기가 강간을 열두 명 했는데 열세 명 할 뻔했는데 한 명 못했다. 그 이후 똥밭에 그 아기가 넘어졌대. <laughs> 이렇게 도망을 막 가더래. 그래서 막 쫓아가는데 탁 넘어졌는데 거기가 소똥 막 말똥 막 이런 데 거름이 있는데 너무 이게 온몸이 똥똥처지가 돼서 이게 일어났는데. <laughs> 여러분 같으면 성폭행 하고 싶어? 가서 죽일 때 똥 묻지? 그래갖고 그냥 갔대. 응? 중요한 힌트야. 누가 여러분 죽이려고 하거든 똥을 묻혀. <laughs> 얼마나 무서워. 살인마도 무서워하네, 똥을. 너무 수치스러워서. 수치를 그렇게 무서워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탈북한 아기가 한번 얘기했는데 뭐라고 하냐면 그 중국에 탈북을 할 때, 아, 그, 그 아기도 얘기 듣는데 막 샅샅이 그 북한군이 와서 다 찾는데 중국에 거기 찾아서 데려가면 즉결 처분. 총사령이죠. 죽이는 거죠. 그러니까 안, 안 들키려고 막 숨는데 막 저기서 북한 인민군이 오는데 숨을 데가 없더래. 근데 옆에 보니까 통이 있는데 인분통. 사람 똥 오줌 이렇게 담아놓은 인분통이 있, 있더래요. 거기로 들어갔대. 뚜껑 닫고. 그래서 살았대요. 그때 그 수치가 인생이 평생을 괴롭고 두려울 거야, 그 양반. 얼마나 거부감이 얼마나 역겹고 살기 위해서 그냥 그렇게 했는데 그게 몸에 남아있죠. 살면서 얼마나 괴롭겠어. 그래서 탈북한 사람들이 자살하는 사람도 많고 인생이 되게 괴로워지잖아. 두려움도 많고 자기 수치 보는 두려움이. 그렇게까지 해서 살아. 남은 자기에 대한 존재의 수치가 심하겠지.
그러니까 거기까지는 안 뒤지잖아. 더러우니까. 인민군도. 그치? 죽이 거기 뒤져야 되는데 안 뒤져. 왜? 설마 거기 들어갔을 거라고 생각했겠어? 그렇게 더러운데. 그리고 있다고 해도 내가 보기에는 안 뒤졌을 것 같아. 수치 보는 두려움이에요. 그 이상한 거잖아. 그치? 수치 보. 아이 똥이야 씻으면 그만인데. 그때 더럽다는 마음이 새겨지는 거죠. 그 더럽다는 마음이 진짜인 줄 알아. 그 수치가. 그 수치가 진짜 같으니까 그 수치 보는 두려움도 진짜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 가짜인데. 가짜인데도 진짜 같아. 왜? 그 더러움과 그 수치와 두려움으로 만들어진 세상이에요. 이 세상이.